2009년 1월 20일에 벌어진 용산 참사는 도시 재개발 과정에서 벌어진 세입자와 재개발 조합, 그리고 건설회사 사이에 벌어진 민간의 이익 분쟁에 국가가 개입하여 벌어진 사건이다. 건물 옥상에서 농성 중인 세입자들을 진압하기 위해 철거 전문업체 직원들과 경찰 특공대가 투입되었다. 치열한 공방전 속에서 불이 났고 농성자 5명과 경찰 특공대원 1명이 목숨을 잃었다. 농성자는 모두 체포되어 징역형을 받았고 현장 근처에서 대통령의 사과와 구속자 석방을 요구하던 촛불 집회 주요 활동가들도 유죄 선고를 받았다. 이 참극의 한가운데 국가가 있었다. 삶의 터전을 빼앗긴 세입자들의 마지막 수단에 국가는 무력 진압을 선택했다. 거기서 죽어간 시민에게 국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민간의 이익 분쟁에 국가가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이 국가가 해야 하는 일일까? 국가는 기득권자만을 떠받드는 계급 지배의 도구인가? 여기에는 반론이 있을 수 있다. 사람이 죽은 것은 안타깝지만 범죄와 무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는 주장이다. 그러나 그러한 국가의 행위가 훌륭한 것은 아니다. 어느 쪽에는 죽음과 인신구속의 불이익을 강요하고 반대편에는 천문학적인 개발 이익을 도와주는 이 국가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이 국가에 대한 첫 번째 질문이다. 인류 역사의 수많은 정변과 폭동, 대규모 살육, 혁명, 전쟁 등이 이 질문과 관련되어 있다. 국가의 본질과 역할에 대한 철학과 이론은 몇 가지 큰 흐름으로 나눌 수 있다. 첫째, 국가주의 국가론이다. 이것은 토마스 홉스의 주장으로 전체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의 국가론이다. 둘째는 자유주의 국가론이다. 존 로크로부터 시작하는 이 국가론은 모든 문명국가의 기초 이론이다. 셋째는 마르크스주의 국가론으로 150여 년간 맹위를 떨쳤지만 이제는 그 위력을 잃고 있다. 마지막으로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펼쳤던 목적론적 국가론이다. 1651년 영국 철학자 홉스가 리바이어던을 출간했다. 그는 사회계약이 국가의 기원이라고 주장했다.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라는 자연 상태에서 개인이 자신의 권리 일부를 국가의 믿음의 약속, 즉 신약으로 양도함으로써 국가가 탄생했다는 것이다. 물론 아무도 그런 신약을 실제로 한 적은 없다. 홉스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관념이며 신화일 뿐이다. 그는 그것으로 현실을 설명하면서 국가에 무제한의 권능을 부여했다. 리바이어던은 영원불멸의 신의 가호 아래 인간에게 평화와 안전을 보장하는 세속의 신으로서 평화와 공동방위를 위해 모든 힘과 수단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왕이나 전제군주는 주권자가 되고 다른 모든 사람은 그의 신민이 된다. 하지만 홉스의 국가는 불멸의 초월적 존재가 아니다. 그러나 그는 세속의 신을 불사의 신으로 만들 욕망에 사로잡혀 오늘날 문명사회에서는 용납될 수 없는 주장을 펼쳤다. 홉스는 전제군주제를 이상적인 국가 형태로 보았다. 하지만 당대 유럽 군주들은 그의 이론을 반기지 않았다. 또한 리바이어던 일부 내용이 교황의 권위를 공격했다는 이유로 종교재판에도 회부될 뻔했다. 안전과 평화를 지키지 못하는 군주는 폐위하고 새로운 군주를 세울 신민의 권리를 주장해서 영국 왕실을 격분시켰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권력이 없으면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없다는 주장은 듣기 불편하지만 반박하기 어렵다. 홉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례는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소말리아 내전이나 시리아 사태가 대표적이다. 이 나라들은 이전에 독재 정권이 통치할 때보다 국민의 삶이 훨씬 더 혹독하고 비참해졌다. 어린 시절 국가를 알게 되면서부터 나에게 국가는 무서운 존재였다. 대학에 들어간 후 대통령과 정부를 비난했다고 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끌려가 2달 동안 매를 맞았다. 학적부에는 내 이름이 지워졌고 교도소에 갇혔다. 그때의 대한민국 대통령은 홉스의 전제군주와 같았다. 그러나 이런 정부의 폭력은 마음대로 동원할 수 있을 때만 유용하다. 만약 이것을 동원할 수 없게 된다면 그 정부는 무너진다. 2011년 튀니지의 벤알리 대통령은 금괴를 싸들고 망명했고 이집트의 호스니 무바라크 대통령은 휴양지로 도망쳤다. 수십 년 장기 독재에 신음하던 국민이 대규모 시위를 벌인 데다 군부마저 시위 진압을 거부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에서도 1960년 4.19 혁명 때 송요찬 장군의 계엄군이 시위 진압을 거부하여 이승만 정권이 무너졌다. 1987년 6월 전두환은 군의 명령 거부가 두려워 계엄령을 내리지 못했다. 2016년 100만의 촛불 민심에 포위되었던 박근혜도 군대를 동원하지 못했다. 12.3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던 윤석열도 군인과 경찰의 태업으로 무너졌다. 전제군주가 국가 권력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통치 매뉴얼은 홉스의 이론보다 먼저 나와 있었다. 이탈리아 도시국가 피렌체의 정치가 니콜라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 그것이다. 마키아벨리는 현명한 군주라면 무엇보다 강력한 군대를 보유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덕이 없더라도 덕을 갖춘 것처럼 보여야 한다. 신민의 결속과 충성을 위해 필요할 때는 잔인해져야 한다. 자신을 두려운 존재로 만들되 신민의 미움을 사지 않도록 해야 한다. 자비롭고 정직하고 인간적이고 경건한 것처럼 보이면 좋지만 필요하면 언제든 정반대로 행동할 태세를 갖추고 실제로 그렇게 해야 한다. 신의를 지키는 것이 불리할 때는 배반할 수 있어야 한다. 미움 살 일은 다른 사람에게 넘기고 인기 얻는 일은 친히 챙겨야 한다. 그런데 마키아벨리는 이런 통치술이 공화정에는 통하지 않으며 공화정의 기초인 자유정신은 통치권을 위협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홉스의 국가론과 마키아벨리의 통치술은 잘 어울리는 이론서와 매뉴얼이다. 오늘날에는 이들의 이론이 쓸모없는 기껏해야 호사가들의 사상 꼴통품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이것은 권력의 본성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다. 권력자뿐만 아니라 인민의 문화 유전자에도 선명하게 각인되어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여전히 왕성하게 움직이고 있다. 특히 한국전쟁 이후 반세기가 넘도록 북한과 적대적으로 대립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언제든지 되살아날 수 있다. 대한민국은 한국전쟁이라는 비바람 속에서 생존하고 성장했다. 반공주의가 위세를 떨치는 가운데 미국 주도의 국제안보체제에 편입됨으로써 겨우 국가의 안정을 확보했다. 1961년 군사쿠데타와 30년간의 군부독재는 분단과 전쟁을 제외하고는 설명하기 어렵다. 다시 말해 분단국가 대한민국의 발생사는 홉스의 국가론과 너무나 잘 어울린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이 철학적으로는 홉스를, 통치기술로는 마키아벨리를 추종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국민의 압도적인 반대에도 4대강 사업을 밀어붙였던 이명박이나 북한의 군사적 위협을 쉼없이 강조했던 박근혜 대통령 역시 마찬가지다. 국가주의 국가론은 낡은 이론이지만 앞으로도 오래 살아남을 것이다. 21세기 문명국가의 시민들은 국가주의 국가론을 전체주의 국가론으로 간주한다. 그러나 한국은 다르다. 정부 수립 이후 50년 넘게 국가 권력을 장악했던 정치 세력은 국가주의 국가론을 신봉한다. 언제든 충분한 자신감만 있으면 그들은 시민을 국가에 복종시키려는 행태를 재현할 것이다. 1987년 이후 주요 선거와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국민 셋 가운데 한 사람은 국가주의 국가론을 확고하게 지지한다. 그들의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사회질서 유지와 국가안전보장이다. 다른 것은 의미가 있다고 해도 결정적으로 중요하지는 않다. 그들은 국가의 복지 지출 확대에 반대한다. 심지어는 자신이 그 혜택을 보면서도 이런 정책을 펴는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다. 그들은 또 사형제를 절대적으로 찬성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사회의 질서와 기강을 바로 세워야 한다고 믿는다. 그들은 선거에서도 정책을 따지지 않는다. 그보다는 국가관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 모든 생각의 토대가 국가주의 국가론이다. 국가주의 이데올로기는 민주화가 되면서 현저하게 약화했지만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일부 종교 세력과 극우의 발호로 다시 돌아왔다. 다행히 시민과 국회 그리고 군과 경찰의 임무 태만으로 친위 쿠데타는 진압되고 윤석열은 파면되었다. 그러나 아직도 그들을 지지하는 30%에 가까운 이념적 보수는 여전히 건재하다. 국가주의 이데올로기의 생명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고 끈질기다.